자, 가운데로 모시겠습니다. 야, 정말.
어, 상큼미가 폭발! 너무 귀여운 오마이걸. 어서 오세요.
네. 둘, 셋, 찾다 오마이걸. 안녕하세요, 오마이걸입니다.
예.
오마이걸.
슬리피 씨, 목소리 너무 갑자기 up된 거 아니에요?
네. 오마이걸.
어, 승희가 또 춘천이라고
아, 죄송합니다.
네.
홈그라운드라고 너무 기대하고 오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춘천 출신 멤버가 있잖아요.
그렇죠.
그죠?
네.
아, 좋습니다.
아니, 춘천 출신이 두 명이나 있다고 들었는데 누구 누구죠?
네. 이렇게 두 분.
비니랑 또 제가 춘천 출신이에요.
네. 네.
아, 그러면 춘천 자랑을 좀 부탁드릴게요. 이런 점이 좋다.
아, 우선 춘천은 공기가 일단 좋고 소양강 댐도 있고 닭갈비 막국수 축제가 또 매년 열리고요.
아,
또 이렇게 아름답고 멋진
그렇죠.
네.
분들이 굉장히 많고요.
네.
아, 또 춘천에 이렇게 인재들이 정말 많고요.
네.
또 이렇게 영스트리트도 오고요.
예.
너무나 좋죠.
야, 지금 앞줄에 지금 또 현수막이 또 있어요.
아! 아!
아, 예, 춘천의 딸
춘천의 딸.
아,
이렇게. 와, 그거 한번 이렇게 흔들어 볼까요? 또 볼 수 있게. 춘천의 딸. 야,
춘천의 자랑.
춘천의 자랑.
또 아유.
그 어느 지역 출신인데 어 약간 창피해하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, 이렇게 나오면은 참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 예쁨을 받고 있어요. 춘천의 사랑을 받고 있는데, 자, 우리 또 영스와 또 의리가 굉장히 있어요.
네.
어.
뭐 매번 앨범이 나올 때마다 영스를 초대석에 또 나와주시기도 하지만 우리 공개 방송 때마다 이렇게 또 나와주셨어요.
네.
지난번에 혹시 울산 기억나세요? 울산?
네.
아, 그때도 와가지고 또 이렇게 빛내주고 갔었는데 제가 뒤에서 이제 춤을 따라하는데 그게 너무 와, 와, 무릎이 너무 아파서 와, 역시 이거는 오마이걸만 할 수 있다.
아유. 네네. 아유, 아닙니다.
제가 굉장히 진짜 잘 지내고 계셨죠?
네.
네,
너무 잘 지냈죠.
또 언제 나와요? 활동 또.
아, 저희 지금 진짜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서 아마 어, 저희 좀만 기다려주시면 더
네.
맞아요.
멋진 모습으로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.
조금만 기다려주시면. 네, 맞아요.
아,
아니 뭐 여기서 더 준비할 게 뭐가 있어요? 그냥 바로 나오면 될 것 같은데.
그러니까요.
오래 오래 걸리지 않죠?
아, 오래 걸리지 않아요.
오래 걸리지 않아요.
아, 절대요.
네, 절대 절대.
네네.
알겠습니다.
네.
네.
춘천의 딸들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다음 노래.
마지막으로 어, 영스 가족들에게 인사 한마디 할게요.
네.
네, 저희 오마이걸이 또 활동 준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요. 앞으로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네, 오늘 와주신 분들에게 특별한 기억을 남겨드리고 싶어서 저희도 다음 무대도 또 준비했으니까 즐겁게 보냅시다.
네. 자, 다음 즐겁게 즐길 노래는 뭔가요?
네, 다음에 즐길 노래는 바로 지금 바람이 불어오고 있잖아요.
네.
그렇죠.
그래서 또 저희 오마이걸만의 에너지를 가득가득 담은 Windy Day라는 곡을 준비했어요.
네네. 네.
와.
좋습니다. 자, 그 무릎 아픈 그 댄스죠. 아, 너무 바쁜 그 댄스.
네네.
자, 오마이걸의 Windy Day 들으면서 일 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 부도 재밌으니까요. 기대해 주시고요. 자, 어디 갈 거 말 거 가지 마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고! 네.